네, 저는 경남 거제시 문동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, 토지 되겠습니다. 토지만 매각인 물건이 되겠습니다. 토지 위에 주택이 하나 좀 앉아 있는데요. 주택은 매각 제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요 앞쪽에 요 진입로 부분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가면은 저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감정평가서 상의 사진으로 봤을 때는 토목이 조금 일부만 진행되고 중단이 된 그런 모습이던데요. 네, 지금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 토목이 되어 있는 요 위쪽으로 쭉 포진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요 주택의 왼쪽 부분이 경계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토지 면적은 1592평에 지분 1376평, 지분 매각 경매 되겠습니다. 요 지분은 걸어왔던 진입로 도로 부분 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지목은 도로와 임야로 되어 있고요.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 밑에 요 짜투리 토지도 해당 물건에 포함이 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요. 저 뒤쪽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은 매각 제외가 되겠습니다. 현재 요 앞쪽에 컨테이너도 매각 제외가 되겠습니다. 요 왼쪽에 조금 토목이 진행이 되다가 중단이 된 그런 모습이네요. 그리고 저 위쪽으로 길이 나져 있는데 그 길 부분 토사가 좀 밑으로 많이 흘러내린 그런 모습입니다. 현재 이 주택은 매각 제외가 되겠습니다.
아, 요 위쪽으로는 토목공사가 조금 미흡해 보이네요. 조금 공사가 조금 도중에 중단이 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